자, 오늘 본문 에베소서 4장 4절에서 6절입니다. 우리 지난주에 봤던 그 뒷부분 계속 이어가는 거죠. 에베소 4장 4절에서 6절. 자, 보니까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죠. 시작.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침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아멘. 자, 이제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하면서 우리 저번에 봤던 것처럼 1장부터 3장까지 어떤 우리 신앙의 교리가 무엇인가를 쭉 설명을 했습니다. 그 핵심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창세전에 부르셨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늘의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많은 복을 주셨고 우리 현재 상태를 설명하신 거죠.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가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살아가야 한다라고 이제 4장, 5장, 6장에서 실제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말씀하시는 이제 그런 장면들이 시작됩니다. 그러면서 제일 먼저 하는 얘기가 뭐냐면 다른 사람들과 하나가 되라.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부르심으로 불렀기 때문에 너희들은 서로 사랑하고 하나가 되어야 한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게 의미심장한 거죠. 우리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실제 우리들의 삶 가운데 제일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 하면 그것은 바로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맺어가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성경 열심히 읽어라, 기도 열심히 해라, 전도 열심히 해라 이런 것들보다 먼저 말씀하시는 게 너가 살아가는 모든 삶 가운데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같이 부르신 믿음의 가족들끼리는 더 하나가 되어야 된다. 그런 말씀을 제일 먼저 하십니다. 제가 지난주에 그런 말씀 드렸죠. 이제 그랬더니 제 유튜브를 보고 어떤 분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그런데 목사님, 제 주변에 제가 모든 사람과 다 좋은 관계를 유지해야 됩니까? 저를 나쁘게 괴롭히고 저를 악용하고 저의 좋은 점들을 오히려 나쁘게 활용하고 저를 가스라이팅하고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과의 관계를 끊어야 되는 겁니까? 아니면 그 사람들과도 계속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런 갈등이 생긴다는 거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람들과도 내가 내 자신을 희생해가면서 계속 그렇게 좋은 관계를 유지해 가야 되는 것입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그랬습니다. 그런 사람들과는 관계를 끊어라. 제가 그랬습니다. 끊어야 된다. 왜 그런 거죠? 제가 오늘 처음에 이제 그 말씀을 좀 하려고 합니다. 성경에서 말할 때 하나님이 우리들한테 하나가 되어야 된다라고 말할 때 그것이 모든 사람을 다 수용해라 그런 말 아닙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를 망가뜨리는 사람들, 나를 괴롭히는 사람들, 나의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사람들, 나의 친절을 악용하는 사람들, 그런 나쁜 사람들이 세상에 있죠. 있습니다. 그 사람들까지도 내가 내 자신을 희생해가면서 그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말은 아니다.
친절도 베풀지 말라, 제가 그랬습니다. 그리고 아주 그냥 정상적으로 대해라. 아주 일반 사람 대하듯이 똑같이 그냥 대해라. 너가 먼저 그 사람들에게 나쁘게 행동할 필요는 없지만 그 사람들에게 지나치게 과도하게 너의 친절을 베풀 이유가 없다. 성경에서 말할 때 사랑을 한다, 친절을 베푼다, 선을 베푼다고 할 때는 그것을 받아들일 만한 자격이 있는 사람에게만 그것을 베풀라는 뜻입니다. 하나님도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우리를 심판에 처하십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우리 죄를 용서하는 것이지, 우리가 회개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악용하고 그러고 있으면 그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죠. 그런 것입니다. 그 성경이 너무나 명확하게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받아들이시고 그러는 거죠. 멀리 집을 떠난 둘째 탕자가 집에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돌아와야지 아버지가 맞아주는 것이지, 돌아오지 않고 계속 밖에 살고 있다. 그러면 아버지와 관계가 끊어지는 거죠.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마태복음 7장 6절을 말해주고 싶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 참 의미심장합니다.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마라. 진주를 돼지에게 던지지 마라. 그 돼지는 그 진주가 귀한 것인 줄을 모른다. 내가 사랑을 베풀고 친절을 베풀 때 그 사람이 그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가를 알 때 내가 베푸는 친절과 사랑의 의미가 있는 것이지, 그 사람들 그것을 저 사람이 나에게 친절을 베푸네? 내가 조금 이용하면 되겠다? 내가 이용해서 내가 좀 더 이득을 취하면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에게 진주를 내가 던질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그렇게 말했죠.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해라. 지혜로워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과 친절도 베풀 만한 사람에게 베풀어야 되는 것이다. 내가 물론 먼저 남을 먼저 해칭을 해서는 절대 안 되죠. 내가 남에게는 먼저 항상 친절을 먼저 베풉니다. 사랑도 베풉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그것을 좋게 받아들이고 선의로 받아들이고 그걸 통하여 나랑의 관계를 더 좋아진다면 나는 점점 더 사랑을 베풀 것입니다. 또 그리고 그 가운데서 잠시 잠깐 우리가 오해가 생길 수도 있고 관계가 소원해질 수도 있고 멀어질 수도 있지만 그런 것들을 우리가 충분히, 충분히 그 사람들을 다독거리고 내가 조금 더 참고 조금 더 배려하고 그렇게 할 수 있겠지만 길게 봤을 때 그런 관계가 맺어지지 않고 계속 나를 나쁘게 하고 힘들게 하고 나를 망가뜨리고 그런 사람들하고는 관계를 끊는 게 맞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여기서 하나가 된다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모든 사람과 다 하나가 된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성경 우리가 전체를 봐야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사랑도 있지만 심판도 있는 것이고 예수님께서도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는 거침없는 비판을 하십니다. 같이 보는 그런 균형 있는 마음을 갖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성경이 말하고 있는 연합은 한 개인을 희생시키는 그런 연합이 아닙니다.
진정한 연합은 각 개인도 존중을 받고 개인도 잘되고 개인도 행복하면서 서로서로 약간씩 양보하고 돕고 서로 사랑하고 그런 가운데서 전체가 하나가 되는 것. 그게 성경에 말하는 진정한 의미의 연합이지 한 개인이 완전히 희생당하는 것. 그런 것들을 우리가 성경에 말하고 있는 연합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 뒤에 보겠지만 성경은 하나가 되라 그렇게 말하면서 에베소서에서 각 사람들을 존중합니다. 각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각각 다 다른 은사를 주셨다. 다른 건강을 주셨고 다른 지능을 주셨고 다른 재정적 환경을 주셨고 다 환경이 다르다. 그것들을 서로서로 존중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서로 다르다는 것을 존중하고 또 서로 간에 그 다름을 다 존중하면서 각자가 얼마나 존중한 인간인지 존엄한 인간인지를 인정하면서 그 가운데에서 하나가 될 때 그것이 성경에 말하는 진정한 통합이다. 진정한 연합이다. 진정한 하나가 되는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웃사랑하는 것도 우리가 크게 생각하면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상식과 성경이 말하는 바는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만약에 성경에서 가르치는 것이 누가 설교하는 내용들이 우리가 상식적으로 듣는 것과 너무 다르다 그러면 뭔가 잘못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온 우주라는 게 하나님이 만든 세상이죠. 우리의 상식이라는 것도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모든 일반적인 진리 가운데서 자연스럽게 서로 존중이 되면서 하나가 되는 것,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의미에서의 하나가 되는 것이다. 억지로 통합시키면 어떤 문제가 생기죠? 저는 이 통일이라는 단어를 보면 통일교가 생각이 납니다. 통일교가 이 에베소서에서 통일이라는 단어에서 그 어원을 가져왔을지도 모릅니다. 그들을 억지로 통합시키죠. 개인들의 희생을 무릅쓰고 그 위에서 억지로 인간적으로 모든 것들을 그냥 획일적으로 다 통일시키려고 하는 것. 북한의 공산주의도 그런 거죠. 그것이 바로 그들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 억지 통합이다. 성경이 말하는 통합은 연합과 하나 된다는 것은 그런 의미가 아니다. 우리 4장 12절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이 은사를 많이 주셨는데 그 은사를 아주 다양하게 주신 이유는 성도들을 온전하게 만드는 것이다. 그리고 스스로 자기 은사에 따라서 봉사 일을 하게 하고 그러면서 전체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한 것. 그것이 연합의 의미고 하나됨의 의미다. 우리 몸에서 머리가 있고 손과 발과 팔과 다리가 있고 심장이 있고 콩팥이 있고 다 다르죠. 그런데 그것들이 다 연결되어져서 우리 몸 전체를 건강하게 만드는 것처럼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가 된다는 것은 다 심장만 있는 게 아니다. 다 손만 있는 게 아니다. 다 발만 있는 게 아니다. 그건 기형이죠. 그게 아니라 다 다르면서도 다 연결 잘 되어서 다 조화롭게 서로 양보하고 사랑하면서 하나가 되는 것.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진정한 연합이다 라는 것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서는 우리가 왜 하나가 되어야 하는가? 그 7가지 근거를 말합니다. 밑에 우리 이것도 본문이죠. 4장, 에베소 4장 4절 6절 한번 보시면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이 하나라는 단어가 계속 등장합니다. 이게 장장 7번 등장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되는 이유는 이처럼 7가지 사실에 우리가 근거하고 있는 것이다. 하나라는 것은 첫 번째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한 분이시다. 우리가 주님으로 고백하는 예수님도 한 분 주님이시다. 우리로 하여금 믿게 만드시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가 되게 하시는 성령님도 한 분이시다. 이게 삼위일체가 나오죠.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 그분들이 각각이 다 한 분이시면서 또 그 삼위일체 하나님은 그 삼위의 하나님이 한 분 하나님이다. 세 분의 하나님이 아니라 그처럼 우리가 믿는 하나님 자신이 삼위일체로서 성부, 성자, 성령이 계시지만 서로 역할이 다르고 다 다르지만 한 분 하나님인 것처럼 그분을 통하여 믿게 된 우리는 당연히 믿는 사람들끼리 그리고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사람들에 대해서 우리가 하나가 되고 좋은 관계를 맺어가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것 아니겠는가. 지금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꼭 내가 남에게 해를 끼쳐서가 아니라 좋은 관계를 맺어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게 불편하고 저게 불편하고 이게 좀 마음에 안 들고 그래서 자꾸만 관계를 끊고 싶어지는 그런 경향을 우리는 가지고 있는데 그럴 때 우리가 그래서는 안 되겠다. 하나가 돼야 되겠다. 다시 연합해야 되겠다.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는 뜻이죠. 억지로 모든 사람을 나를 괴롭게 하는 사람들까지도 내가 다 수용하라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고 있는 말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7가지 근거를 조금씩 보면 첫 번째 밑에 4장 4절에 보면 4장 4절 밑에 거 한번 읽어보실래요? 시작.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우리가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왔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믿을 때도 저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게 하신 분도 그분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각자를 다 하나님을 믿게 하신 그 성령과 같은 성령이다 그 뜻입니다. 나는 내 방식대로 믿었고 너는 너 방식대로 믿었고 그게 아니라 나로 하여금 내 마음 가운데서 하나님을 믿게 하신 그 성령이 같은 성령이다 그 뜻입니다. 같은 성령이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그래서 그리스도의 한 몸이 되었다.
그 위에 2장 18절에 보면 우리 둘이 누구죠? 이 속에서는 유대인과 이방인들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왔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하나가 되어야 되는 거 아니냐. 우리 민족도 다르고 환경도 다르고 살아온 배경도 다르고 서로 성격도 다르고 다 다르지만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신 그 성령이 한 분 하나님이시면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니냐. 그렇게 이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라는 것은 전 우주적으로 딱 하나의 교회만 있는 거죠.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딱 하나의 교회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지역에 있는 우리 예수마을교회는 그 하나의 전체 큰 교회를 눈에 보이지 않는 그 교회를 보여지게 만들어주는 그런 교회죠. 이 작은 교회가 큰 교회의 한 부분이다 그런 말은 아닙니다. 이 자체도 완벽한 교회죠. 교회고 전체 전 우주적으로 하나밖에 없는 그 교회에 눈에 보이는 나타나는 그 지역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교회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한 몸이고 한 몸에 속해 있고 그런 당연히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된다 그런 의미죠. 그리고 한 소망의 부르심을 가지고 있다. 우리 각자가 믿을 때 다 소망을 가지고 있는데 그 소망이 같은 소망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소망, 내가 가지고 있는 믿음의 소망, 또 사모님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소망, 그 소망이 다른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어떤 소망이죠? 여러분 믿음에 어떤 소망을 가지고 계십니까? 내가 믿음에서 나는 이런 소망을 가지고 있다. 그 소망이 무엇인가? 그 소망은 여러분이 가진 소망이나 제가 가진 소망이나 똑같다는 뜻입니다. 한 소망이다. 하나의 소망이다. 그리고 그 소망은 또한 유일한 소망이다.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우리의 소망이라는 것은 딱 한 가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그와 같은 모습으로 우리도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소망입니다. 우리 골로새서 3장 4절에 보면 우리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예수님 재림할 때 예수님 그 영광스러운 모습처럼 우리도 그런 모습으로 나타날 것이다. 좀 그렇게 말합니다. 요한일서 3장 2절 보실래요? 참 중요한 구절입니다. 이것도 같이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자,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죠. 장래에 우리가 어떻게 될지는 아주 자세하게 구체적으로는 우리가 잘 모른다. 그렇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님이 나타나시면, 즉 재림입니다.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을 우리는 안다.
그와 같이 될 것이다. 왜냐하면 우리는 그때는 예수님의 그 모습 그대로 우리가 볼 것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우리가 그 중간에 우리가 먼저 우리가 육체 죽고 난 다음에 우리 영혼만 살아있다가 예수님의 재림 때 우리 몸도 다시 살아나서 완벽한 몸이 되어서 예수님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볼 거거든요. 볼 것이고 우리의 몸도 예수님이 나타나시는 그와 똑같은 모습으로 우리가 된다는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다. 이게 우리가 믿는 믿음의 내용입니다. 이게 우리 소망이죠. 이 소망은 저도 가지고 있는 것이고 여러분도 다 똑같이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소망이 같은 거죠. 같은 소망이다. 그렇다면 우리가 같은 소망을 가진 우리끼리 그것이 왜 하나가 되는 게 자연스럽지 않느냐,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여금 믿게 하신 분 성령도 같은 한 성령이고, 우리로 하여금 소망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우리 소망의 내용도 똑같고 그런 것이기 때문에 바로 우리가 이것이 하나가 되어야 될 중요한 이유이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면 예수님에 관한 얘기를 하죠. 지금은 성령에 관한 얘기를 했다면 이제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얘기를 합니다. 한 주님. 우리가 고백하는, 우리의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그 예수님도 내가 믿는 예수님과 여러분들이 믿는 예수님이 다른 예수님이 아니잖아요. 같은 예수를 우리가 믿고 있다. 그리고 우리가 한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또 한 침례를 받았다. 우리가 침례 받을 때 각각 다 다르게 침례받았지만 그 침례의 내용은 똑같은 것이다. 똑같은 것이다. 침례의 고백이 뭐죠? 우리가 왜 침례를 받았습니까? 그 침례의 고백은 이겁니다. 나는 주님을, 예수님을 나의 유일한 주님으로 내가 고백하는 거죠. 예수님만이 내 인생의 진정한 참 주님이시다. 유일한 주님이시고 딱 한 분 주님이시고 그런 의미로 내가 고백을 했고 그 고백의 징표로서 내가 침례를 받았습니다. 또 그리고 내가 예수 이름으로 침례를 받았죠. 밑에 보시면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침례도 하나다. 사도행전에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그렇죠? 우리가 각자 다 침례받았는데 그 침례가 같은 거다. 그리고 침례의 대상도 같고 내가 그 침례 받을 때 내가 했던 믿음의 고백도 다 똑같은 것이다. 우리가 하나가 될 이유는 정말 많은 거죠. 그 다음에 보면 세 번째 보면 이제는 하나님, 성부 하나님에 관한 얘기를 합니다. 한 분 하나님이 계신다. 자, 이것은 우리 구약에 보면 구약의 중요한 것 중에서 쉐마라고 있죠. 우리 두 번째 박스에서 신명기 6장 4절 모세가 말하기를 이스라엘아 들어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이 유일하다는 얘기가 한 분 그 뜻입니다. 단어는 같습니다. 하나, one, one God, 오직 유일한 하나님, 한 분이신 하나님. 그게 쉐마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온 우주에서 유일하신 분이고 한 분 하나님이시고 그분처럼 오늘 에베소에서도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도 한 분이시다.
내가 믿는 하나님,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 같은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고린도전서 8장 6절에도 보면은 같은 말을 합니다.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내가 믿는 하나님, 나의 존재의 근거, 내가 살아가는 이유, 그 바탕이 되고 있는 분은 딱 한 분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을 우리가 다 같이 믿고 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동일하고 유일하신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같이 믿고 있으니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 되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당연한 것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하나님은 만유의 아버지시다. 우리 4장 6절에 보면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다. 만유라는 얘기는 모든 것 그런 뜻입니다. 모든 사람, 모든 우주 만물, 그 모든 것들의 아버지, 그 모든 것들을 창조하신 분, 그리고 만유 위에 계신다. 저 모든 것들보다 더 초월되어 있는 그런 분이시다. 즉 세상이 그를 품을 수 없을 만큼 그분은 이 우주를 만드시고 그 위에 초월해 계시는 그런 아버지. 또 그러면서 동시에 또 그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를 통일한다는 거죠. 다 다르죠. 우리가 자연 만물을 보더라도 똑같은 게 없고 다 다르죠. 꽃도 종류가 많고 나무도 종류가 많고 풀도 종류가 많고 아주 다양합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전부 다 통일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다 조화를 이룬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자연에 나가보면 다 다른데 구름도 다 다른데 매일매일 바뀌면서도 그것이 잘 조화를 이루면서 아주 아름답죠. 그런 것들을 다 통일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고 또한 동시에 그분은 만유 위에 계시지만 동시에 또 만유 가운데 계십니다. 그 안에 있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를 초월해서 아주 높은 존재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우리 가운데도 내 마음속에서도 임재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참 놀라운 하나님이죠. 어떻게 이 우주를 다 만들고 그 우주 위에 초월해서 계시면서도 또 나처럼 작은 존재인 나 속에도 또 같이 거하시는 그런 분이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참 놀라운 분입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알고 믿고 같이 있다면 그 같이 믿는 같은 믿음을 가진 우리끼리는 정말 정말 나쁜 사람이 아니면 조금 더 양보하고 조금 더 이해하고 조금 더 포용하면서 좋은 관계를 맺어가는 그런 관계를 맺어야 하지 않겠는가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 삶에 어떻게 한번 적용을 해볼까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자, 우리 삶에 있어서 관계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학자들이 말했던 것처럼 인간은 사회적 동물이다. 우리 혼자 살아갈 수 없는 존재죠. 또 그리고 성경은, 기독교는 관계의 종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관계의 종교. 믿는다는 것은 하나님과 내가 좋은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이죠. 또 동시에 내가 이웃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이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과 어떻게 좋은 관계를 맺고 내 이웃들과 어떻게 좋은 관계를 맺을 것인가, 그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본질이죠. 내가 전도한다는 것은 이 좋은 관계를 당신도 알고 당신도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또 당신과 나도 좋은 관계를 맺자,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 1서에 보면 사도 요한이 그렇게 말하죠. 우리의 사귐은 하나님과 우리의 사귐이 있고 또 여러분과 내가 같이 사귀자고 하는 것이다. 관계입니다. 기독교의 본질은, 우리 믿음의 본질은 인간 관계입니다. 하나님과 나의 관계, 나와 이웃과의 관계입니다. 그 관계 속에서 나쁜 사람도 있고 좋은 사람도 있고 그걸 내가 잘 판별하고 좋은 사람과 더욱더 좋은 관계를 맺고 나쁜 사람도 가능하다면 내가 조금 더 유도해서 좋은 관계를 맺어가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 사람이 하나님과 좋은 관계가 돼야 되겠죠. 먼저. 그렇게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기독교의 본질이고 우리 믿음의 본질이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바울이 하나가 되라, 하나가 되라 그렇게 말했죠. 또 다른 곳에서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봤던 것처럼 고린도후서 6장 14절을 보면 너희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말라 그렇게 말합니다. 믿지 않는 자하고 함께 하지 마라. 딱 그렇게 잘라버립니다. 오늘 바울은 하나가 되라 그렇게 말했는데 또 고린도후서에서는 잘라버립니다. 그 차이는 뭐죠? 오늘은 믿는 사람과 함께하라 그 뜻이고 고린도후서에서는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함께 매지 마라 그렇게 말합니다. 이것의 차이는 뭐냐면 우리가 사귈 수 있는 사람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이고 좀 더 쉬운 말로 하면 같은 가치관, 같은 인생의 목적, 그런 게 같이 공유가 될 때 우리는 그 사람과 좋은 관계를 맺어갈 수 있는 것이다. 우리와 전혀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다. 전혀 다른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 내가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남을 덩쳐먹어서 내가 잘 먹고 잘 살까 생각하는 사람들하고는 우리가 좋은 관계를 맺을래야 맺을 수가 없다. 바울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들과 멍에를 함께 매지 마라. 잘라라. 그렇게 말합니다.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말씀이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의와 불법은 함께 할 수 없는 것이고 빛과 어두움은 함께 있을 수 없는 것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또한 동시에 뭐냐면 바울이 또 이렇게 말하기를, 자, 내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해서 너희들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믿지 않는 사람들과 도무지 사귀지도 말라 하는 그런 말은 아니다. 밑에 고린도전서 5장 10절에서 그렇게 말하죠. 우상 숭배하는 자들을 도무지 사귀지 말라 하는 것이 아니니 만일 그리하려면 너희가 세상 밖으로 나가야 할 것이라. 우리가 살아가면 직장에서 사회에서 믿지 않는 사람 우리가 많이 만납니다. 우리 그 사람들과 밥도 먹지 말고 커피도 마시지 말고 친구도 하지 말고 그러라는 뜻이냐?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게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는 뜻이죠. 그러면 너희들은 지구 밖으로 나가야지 지구 내에서 살 수가 없다. 그런 말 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 말을 종합해보면 우리는 이 땅에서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과 같이 어울려 살아갑니다. 친구도 됩니다. 같이 밥도 먹고 커피도 마시고 사귀기도 합니다. 그러나 본질적으로 그 사람의 가치관이 다를 때는 영원히 같이 가기는 어렵다.
인간적으로는 좋은 관계를 맺어갈 수 있겠죠. 그러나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가 되기는 어렵다. 왜? 같은 하나님을 섬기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같은 가치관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살아가는 내 삶의 목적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다는 뜻입니다. 그렇다 해서 그 사람들 내가 미워하거나 핍박하거나 그렇게 하는 뜻이 아니라 잘해주고 친절하게 해주고 사랑해주고 또 그 사람들이 언젠가는 하나님께 돌아올 날 기대하면서 전도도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지 그 사람들의 관계를 끊으라는 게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관계를 조화롭게 잘 이해하는 게 아주 지혜로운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그러면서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모든 게 하나가 되게 하고 통일시키는 것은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는 그걸 할 능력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는 그 일에 동참할 뿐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갈 때 우리 거기에 같이 동참해서 그 일에 내가 참여하고 내가 그 일을 위하여 조금 더 하려고 노력하는 것뿐이지 내 힘으로 억지로 그렇게 연합해 갈 수는 없다는 뜻입니다. 때를 기다려야 되고 지혜로워야 되고 상대방을 배려해야 되고 그런 게 다 있는 가운데서 우리가 서서히 서서히 연합되어져 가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그 일에 동참을 하는 것뿐이다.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교회가 정말 하나가 됐습니까? 수천 년 동안 교회들은 분열되고 분열되고 싸우고 싸우고 그런 것들을 계속 역사적으로 거듭해 왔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그 모든 과정 가운데서 몇천 년의 역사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하나로 만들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 과정에서 동참하는 거죠. 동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반드시 각 개인들도 똑같이 존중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그 밑에 보시면 갈라디아서 6장 10절, 이게 참 중요한 말이죠. 오늘의 말씀의 결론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0절 다 같이 읽어보실까요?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믿는 가정이든 그렇지 않든 간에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다 해라. 그들을 결코 빼앗거나 덩쳐먹거나 이용해 먹거나 그런 것들은 세상 사람들이 하는 일이고 우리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다 착한 일 하되 특히 그 가운데서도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우리 더욱더 그렇게 해야 된다. 더욱더 하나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 그런 의미를 여기서 담고 있는 거죠. 정말 훌륭한 사람들은 제가 두 번째 노란 줄로 했던 것처럼 모든 인간관계 속에서 특히 그리스도인들에게 남의 것을 빼앗거나 파괴하거나 그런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 도움을 주고 그들을 배려하고 하나가 되도록 나도 그렇게 리드하고 또 내 그렇게 모범을 보일 수 있는 그리고 남들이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성경에 말하고 있는 참 아름다운 멋있는 바람직한 반드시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될 아주 아름다운 그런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우린 그런 사람 한번 살아보기로 다시 한번 더 결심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인생을 많이 살았고 남는 게 별로 없고 남은 시간이 별로 없고 그렇게 된다 할지라도 그 남아있는 아주 짧은 순간 속에서도 끝까지 우리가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그것이 하나님이 바라시는 우리의 삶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삶이고 나는 마땅히 그렇게 살아가도록 계속 노력해가는 그런 사람이 우리가 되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바울이 권면하는 것처럼 제가 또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말 피스메이커가 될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자꾸 분열하려고 할 때 하나로 묶어가려고 노력하는 그 방향으로 생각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러한 삶을 살기로 다시 한번 더 깊이 결심을 해봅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에게 하나님께서 참 가슴 깊이 새겨야 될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의 믿음이 하나님과 내가 어떻게 좋은 관계를 맺어가고 또한 내가 내 이웃과 좋은 관계를 맺어갈지 그 생각하는 것에 내가 항상 마음을 쓰게 하시고 그것을 깊이 고민하게 하시고 그런 가운데서 정말 지혜롭게 개인도 희생되지 않고 모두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살아갈 수 있을지 그런 노력을 하고자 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능력을 베푸시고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우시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진정 아름다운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